중앙아시아와 서부아시아 사이에 위치한 파키스탄은 동서양 문명을 잇는 교차로이자 인도로 진출하는 관문이기도 했던 곳이다. 지금의 파키스탄은 여행객들이 가기 쉬운 나라는 아니다. 잦은 테러로 세계적으로 여행 위험국의 이미지를 갖고 있기 때문이다. 그런데 거리의 사람들이 나를 보고 손을 흔든다. 웃으며 반갑게 맞이해준다. 게다가 촬영하는 내가 신기한 듯 거꾸로 나를 촬영한다.
Very nice. People of Lahore very friendly.
그리고 함께 사진을 찍자는 많은 사람들로 당황스러웠다. 이렇게 사진을 찍기 원하는 건 나와 같은 외국인을 쉽게 만날 수 없기 때문이란다.
तस्वीर यूँ बनाया कि हम आए सिंध से और सिंध से आने के बाद में इनको देखा तो हमें ये लोग आते हुए अच्छे लगते हैं, पाकिस्तान में ये आते हैं, इसलिए हमने अपने फैमिली को दिखाना है कि ये लोग हमारे पास आते हैं, हमारे पाकिस्तान में आते हैं।
이슬라마바드에서 처음 찾아간 곳은 샤파이잘 사원. 세계에서 가장 거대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샤파이잘 사원은 마갈라 언덕 아래에 지어진 모스크로 주말이면 가족 단위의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기도 하다.